주엽이 앱테크 주엽입니다. 바쁜 세상입니다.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 이 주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프레딧 인스타 참여 이벤트 요거 하신 분들 그 프레딧 사이트에 쿠폰이 와 있을 거예요. 그거 사용하는 방법이랑 프레딧 뭐 친구 추천 이벤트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마이 프레딧 들어가셔서 여기 쿠폰에 보시면 이렇게 저도 그 댓글에 구독자분께 댓글을 주셔가지고 한번 봤거든요. 이렇게 쿠폰이 와 있더라고요. 요거 저도 한번 보니까 예, 쿠폰 사용하는 걸 잘 몰랐는데 이렇게 클릭을 하면, 터치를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터치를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쿠폰이 두 개가 있죠. 요거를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치 들어가, 터치해서 들어가 볼게요. 예, 첫 터치해서 이렇게 들어왔고요. 바로 이렇게 뭐 주소지 입력하시고 바로 이렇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터치해서 주문 완료했고 결제금 영 원 이렇게 뜹니다. 바로 이렇게 제가 했듯이 이렇게 인스타그램 이벤트 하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셔가지고 폼 작성하신 분들 바로 와 있을 거예요. 확인하셔가지고 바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하나 더 있는 것도 똑같이 신청하시면 됩니다. 예, 똑같이 이렇게 신청했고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뭐 저희가 참여했던 이벤트는 다 해가지고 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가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가입을 하면 이렇게 백 원 쿠폰을 줍니다. 요거 한번 볼게요. 예, 뭐 사용 조건은 이렇고요. 뭐 만 원 이상 구매하면 요거 이 메뉴들을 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뭐 친구 추천 이벤트 있거든요. 볼게요. 예, 뭐 친구가 뭐 회원가입하면 친구도 나도 오천 원 받, 적립금을 준다고 하니까 뭐 홍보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인분들 추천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가족분들이나 이렇게 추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프레딧 뭐 인스타 이벤트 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